안녕하세요. 박지현 팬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박지현 씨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뜨거운 감자, 바로 그 소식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2020년 박지현 씨의 노래 고기가 멜론 음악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전격적인 컴백을 이뤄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성과는 팬들과 음악계 전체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누구도 이 노래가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깊은 감성으로 무장한 고기는 단숨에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당시의 히트곡들조차 넘어서며 차트의 정상을 지배하게 되었죠. 고기의 이 엄청난 성공은 박지현 씨를 다시금 스포트라이트로 끌어올렸습니다. 방송국과 온라인 미디어는 그의 특별한 성취를 앞다퉈 보도하며 그가 지금의 음악 산업에서 가장 주목받는 솔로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팬들과 업계 전문가들은 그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박지현 씨를 현재 최고의 아티스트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박지현 씨가 처음으로 세상을 놀라게 한 순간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였던 공연 영상이 순식간에 바이럴 히트를 기록하면서 그는 눈 깜짝할 사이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의 무대에서의 존재감과 폭발적인 보컬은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수백만 회의 조회수와 함께 열성적인 팬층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공을 발판으로 박지현 씨는 또 다른 인기 TV 프로그램에서 형이란 이라는 곡으로 한층 더 매혹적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 공연 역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형이란 은 멜론에서 단 3일 만에 검색량 10만 회를 돌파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고 박지현 씨의 스타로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음악 차트의 정상을 차지한 박지현 씨는 자신의 뛰어난 재능과 무대 장악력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또한 미은이라는 곡은 4년 전 발매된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차트 상위권에 복귀하며 또 다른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이 같은 예상치 못한 성과를 기념하기 위해 불후의 명작 팀은 박지현 씨를 초청하여 그 특별한 무대에서 다시 한번 이 노래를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박지현 씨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박지현 씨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